안녕하세요. 은평구사회적경제협의회 간사 김혜진입니다. 이쪽으로 따라오시죠. 여기는 저희 공간의 내부 안내도입니다. 여기는 저희 사무실의 위치고, 여기는 회의실, 그리고 이쪽은 여기 계시는 분들의 업무 공간입니다.
지역사회의 모든 사람들과 어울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2년 정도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회적 경제가 어떤 일을 하는지 몰라서. 그래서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에서 알려주고 저희 이제 사회적 문화 쪽이나 사회적 경제 뭐 이런 소상공인들이나 많이 있잖아요. 그분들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알려주는 저는 그런 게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와 같은 이런 협동조합이나 사회적 경제를 하시는 분들이 함께 계셔서 좋고요. 그로 통한 협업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 환경이라서 많이 든든합니다. 사회적 경제는 한마디로 혼자서 빨리 가기보다는 함께 멀리 가는 조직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우리 서로 도와서 멀고 힘들지만 함께 갈 수 있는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청년 분과에서는 요즘 사회가 급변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공정하고 의미 있고 진정성 있는 경제활동을 통해서 독립을 할 수 있게 지원하는 활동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게 참 말은 아름답지만 실제로 사업을 진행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청년들이 창업을 한다거나 사회적 경제에 관심이 있다면 무조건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은평구 사회적 경제협의회는 은평구 사회적 경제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곳이고, 또 그 우리 협의회 회원들을 위해서 회원들의 사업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존재하는 곳이긴 한데, 궁극적으로는 사회적 경제의 어떤 가치 실현, 즉 지역사회의 가치 실현을 통해 가지고 지역과 함께하는 가치 소비가 이루어지고 가치 생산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협의회로 발전할 수 있는, 그리고 발전해야 하는 그런 조직으로 함께 하고 싶습니다.